말씀 제목을 다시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새 판의 기둥이 되라. 네. 새 판의 기둥이 되라. 이게 오늘 말씀 제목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있었던 그 말씀을 여러분들한테 좀 전하려고 해요. 하나님 만드신 사람의 이름은 무엇이었습니까? 아담이었죠. 따라해봅시다. 아담. 그 아담이 혼자 있으니까 좀 하나님 마음이 좀 그러셨어요. 그래서 아담이 잘 때 그의 갈빗대를 뽑아서 <laughs> 하와를 만드셨어요. 그렇다고 갈빗대가 없어진 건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렇게 창조했다고 말씀에서 전하고 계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사람은 결국은 아담과 하와였다. 근데 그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약속을 하셨어요. 동산 중앙에 무엇을 먹지 말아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절대 먹으면 안 된다. 그러면 뭐 한다? 죽는다. 여러분, 선악과를 왜 하나님이 먹지 말라 그랬는가? 그럼 그 전에 질문할 수 있는 거는 왜 하나님은 동산 중앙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세워두셨을까? 이 질문을 해야 돼요. 그 이유는 진짜 주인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게 하시려고 하나님 그렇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하신 명령이 있어요. 아담아, 네가 이제 앞으로 돌아다니는 모든 세상을 바라보면서 네가 각각의 이름을 지어라 라 그랬어요. 유식한 말로 하면 본질 규명이라 그래요. 아담은 딱 보면 아, 이거는 이렇구나 라고 해서 각각의 이름을 다 지었어요. 여러분, 이름을 지을 수 있는 존재는 누군지 아세요? 원래 왕이 지을 수 있어요. 넌 이제 앞으로 이렇게 불러야 된다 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은 왕밖에 없습니다. 즉 하나님은 아담에게 왕이 되도록 하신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요, 동산 중앙에 나무를 세워두셨다고요. 왜? 그렇지만 아담아, 진짜 왕은 누구다? 나다. 내가 진짜 왕이야. 그거를 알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그걸 세워두신 거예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이제 한 가지 더 생각을 해봅시다. 하나님을 아는 게 복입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게 복입니까? 진짜 복은 아무것도 없어도 하나님이 내 주인이면 그게 진짜 복이에요.
하나님께서 동산 중앙에 나무를 세워두셨다. 진짜 왕이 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아담은 진짜 왕이 아니네. 그럼 쫄개입니까? 뭐 종입니까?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동산 중앙에 나무를 보면서 아, 하나님이 주인이구나. 주인이라고 하면 사람은요, 그 주인을 의지해야 돼요. 근데 여러분, 주인이신 하나님을 의지하면 모든 것을 가진 것과 다름이 없어요. 근데 만약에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를 보지 않고 하나님을 보지 않으면 그것은 결국은 망할 인생이에요. 하나님이 그렇게 나무를 세워두신 이유가 네가 사는 것은 나를 바라보는 것이다. 나를 바라보지 않고 네 멋대로 하면 뭐 좋게 여길 수도 있지만 그것은 죽은 것과 다름이 없다. 네가 살고자 한다면 나를 봐야 한다 라고 하는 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예요. 하나님이 괜히 세워두신 거 아니에요. 사람을 살리시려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세워두셨다. 근데 결론적으로는 아담은 그 열매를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먹었죠. 하나님 사람을 만드셨을 때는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자 만드셨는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었어요. 불순종했어요. 그때 죽음이 찾아온 거예요. 영원한 생명이 없습니다. 사람은 한번 태어나면 죽는 것이 이치예요. 그게 아담의 죄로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여러분, 아담과 하와에게는 이제 뭐가 있는 거예요? 한 글자? 죄가 있는 거예요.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합시다. 죄가 들어왔어요. 죄된 인생이 자식을 낳았습니다. 첫 번째 아들의 이름은 가인이었어요. 둘째 아들의 이름은 아벨이었어요. 아벨. 그런데 첫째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께 이제 예물을 드려요. 제, 제사, 예배를 드린다고 하면 되겠죠. 근데 가인은요, 곡식의 소산을 드렸어요, 하나님께. 근데 아벨은 아주 정한 짐승을 각을 떠서 기름과 피로 하나님께 올려드렸어요. 여러분, 우리가 볼 때는 뭐가 더 좋아요? 고기가 더 좋지 않습니까? 뭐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근데 왜 하나님은요, 성경에 보니까 가인의 예물은 받지 않으셨고 아벨의 예물은 받으셨다고 나와요. 여기서도 질문을 해야 되죠. 왜 그러셨을까? 가인의 것은 안 받고 동생 아벨의 것은 받았다. 하나님은요, 무엇을 보시는 분이세요? 그게 뭘까요? 중심을 보시는 분이세요. 아벨이 드린 것, 가인이 드린 것 상관이 없어요. 하나님은 그들이 드릴 때 그 중심이 어떤가를 보셨어요. 아벨의 것은 왜 받으셨는가? 그 중심은 깨끗했습니다. 그게 이유예요.
그런데 가인이 드린 예물을 왜 받지 않으셨는가? 그 중심이 문제가 있었거든요. 그 문제는 어디서 나타나냐면 하나님께서 아벨의 것은 받으시고 가인의 것은 받지 않으셨어요. 그때 가인은 성경에 분했다라고 나와요. 가인이 뭘 한 거예요? 화를 내는 거예요. 그 중심을 아신 거예요. 그래서 결국 가인은 그 화를 참지 못하고 나중에 동생을 죽입니다. 그게 인류의 첫 번째 살인이었어요. 그것도 가족 간에 형이 동생을 죽였어요. 아벨은 너무나도 순수한 존재였는데 그가 죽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아담과 하와에게 또 다른 자식을 선물해 주셨어요. 그 자식의 이름은 셋이었어요. 셋. 하나님께서 그 셋을 통하여서 또 다시 믿음의 길을 열어주셨어요. 여기서 잠깐, 아담과 하와 사이에 뭐가 들어왔다 그랬어요? 뭐가 들어왔습니까? 죄가 들어왔어요. 근데 하나님은요, 죄가 계속 인간에게 있는 것을 원하지 않으세요. 그게 하나님의 본성이에요. 하나님은 늘 깨끗한 걸 원하세요. 그래서 어떻게든 그 인간들 안에 있는 그 죄를 없이 하고 덮으시고 정결한 것들로 이어질 수 있도록 계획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벨을 태어나게 하셨는데 아벨이 죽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또다시 이어야겠는 거지. 그래서 누가 태어났다고요? 셋이 태어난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여러분, 셋이 나중에 아들을 낳아요. 그 아들의 이름은 에노스라 그래요. 에노스. 따라봅시다. 에노스. 에노스 때에 드디어 사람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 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가인의 세대에서는, 가인의 후손에서는 여호와 이름이 불려지지 않았어요. 여호와 이름이 불려진다는 거는 예배가 드려졌다는 거예요. 근데 죄인의 대표인 가인의 계열에서는 절대로 예배가 이루어지지 않았다. 근데 누구 때부터 예배가 이루어진 거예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셋, 그 셋의 아들 에노스 때부터 드디어 여호와의 이름이 불리워졌다 라고 나옵니다. 하나님은요, 예배를 기필코 받기를 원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에노스 때에 그렇게 다시 예배가 이루어져요. 여러분, 그럼 좀 더 진전이 된 거잖아요. 그렇죠? 하나님 이제는 좀 더 보기에 좋으시겠죠.
그런데 여러분, 사람들은요, 계속해서 계속해서 또 죄의 길을 걷는 거예요. 결국 나중에는 그 셋의 자손들도 세상 사람들과 결혼을 했다 성경에 나와요. 하나님의 아들들과 세상의 딸들이 결혼했다고 성경에 나오는데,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의의 사람들과 죄인들과 결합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아주 중요한 진리를 말씀을 드릴게요. 잘 보세요. 하나님은요, 섞이는 걸 굉장히 싫어하세요. 뭘 싫어하신다고요? 섞이는 거. 한번 따라해 봅시다. 섞이지 말자. 섞이지 말자. 그게 다른 말로 하면 거룩이에요. 거룩. 계속해서 구별돼야 돼요. 하나님의 의인으로 우리를 불리, 불러주시면 우린 계속해서 의의 길을 걸어야 돼요. 셋이 그랬고 셋의 아들 에노스, 그 계열들이 계속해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면서 예배를 드려야 되고 그 길을 계속해서 걸어가야 돼요. 근데 결국은 셋의 자손들도 하나님의 그 아들들도 세상의 딸들과 섞였다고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것을 보시면서 한탄하셨대요. 그래서 하나님은 결정하셨어요. 뭘 하기로? 홍수로 사람들을 다 없애버리기로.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한 사람의 가족을 남겨두셨어요. 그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노아예요. 노아. 하나님이 노아에게 방주를 짓도록 하셨어요. 왜 만들어야 되는가? 물로 심판할 것이다. 노아는요, 그 말씀을 들었어요. 순종했어요. 의인이죠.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 있는 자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노아를 살려두신 거예요. 산속에서 계속 방주를 만드는데 세상 사람들은 비웃었어요. 근데 결국 나중에는 그 물이 모든 세상을 다 뒤엎어버렸어요. 세상 사람들 다 죽고 노아의 가족들만 살았죠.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는 그 노아 계열부터 다시 한번 더 시작되기를 바라셨어요. 그 의인 계열이 계속해서 이어지길 바라셨어요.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홍수 이후에는 여덟 명밖에 없어요. 누구의 계열이에요? 의인의 계열이에요. 깨끗한 피. 하나님 원하시는 건 섞이지 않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결국은 또 섞이게 됐어요. 그 자손들이 점차 점차 불어날수록 또 세상 것을 취하기 시작했어요. 죄의 늪에 빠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결정체가 뭐였냐면, 따라 봅시다. 바벨, 바벨탑.
바벨이라고 하는 곳에 아파트를 세웠어요. 그 아파트에 사람들이 모두 다 모여서 살자라고 한 거예요. 여러분, 이게 하나님 앞에서 큰 죄였어요. 야, 우리가 모여서 점차 점차 계속해서 올라가서 살자. 어떤 죄일까요? 두 가지 죄예요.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번성하라 그랬거든요. 모든 곳에 흩어져 살아야 돼요. 그래서 온 세상이 하나님 나라가 돼야 되거든요. 근데 그들은 흩어지지 말고 우리가 모여 살자 그랬어요. 그리고 탑을 쌓아요. 탑을 쌓는다는 건 무슨 의미일까요? 곧 하나님과 같은 존재가 우리가 돼야 된다라는 생각이에요. 이 땅의 주인은 누구인데? 하나님인데 사람들이 자신들이 주인이 되고 싶어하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은 그때부터 민족들이 갈라지게 하셨어요. 여러분, 이거 아셔야 돼요. 바벨탑 쌓아서 사람들이 들어갈 때까지 한 민족이었어요. 언어는 하나였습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신 아담과 하와 그 자손들이 계속 이어지잖아요. 나중에 많이 죽어도 노아의 자손들이 남아서 또 계속해서 이어져. 그때까지 사람들의 언어는 하나였다고요. 민족도 하나였어요. 근데 바벨탑을 쌓고 나서 하나님이 그것을 보시고 흩어버리셨어요. 언어가 갈라지게 하시고 결국은 언어가 맞는 사람들끼리 흩어져서 살게 하셨어요. 그때부터 온 세상 나라들이 점차 점차 생긴 거예요. 하나님은요, 도저히 안 되겠다, 이것들 도저히 안 되겠다 생각하시고는 새 판을 짜기 시작하셨어요. 한 나라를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그 나라의 시작은 아브라함부터 시작하는 거였어요. 하나님께서 고향을 떠나서 내가 명령하는 땅으로 가라 그러셨어요. 오늘 십이 장 일 절에 나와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순종했어요. 그걸 다른 성경에서 뭐라 그러냐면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갔다 그래요. 어떠한 목표도 없고 계획들 없이 하나님 명령하시니까 믿고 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로부터 새 민족, 새 나라를 짜려고 하신 거죠. 그래서 결국 아브라함의 자손이 계속해서 불어나면서 아브라함, 아브라함의 자녀 이삭, 그의 자녀 야곱, 그의 열한 번째 자녀 요셉, 그러면서 모든 민족들이 불어나요. 그래서 결국 나중에 그들을 또 모세가 이끌고 또 여호수아가 이끌고 하나님이 계획해 놓으셨던 그 땅, 가나안 땅으로 이끄세요. 이 가나안 땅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예요.
쉽게 말하면 천국이죠. 하나님이 계획해 두신 곳. 그 땅으로 가도록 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짜신 새 판이었어요. 아브라함은 그 새 판의 기둥이었던 거예요. 일 년이 지났어요. 이천이십 년이. 막 뭐 한 것도 없이 지났단 말이에요. 그저 거의 집에 있었던 시간들이 정말 많았어요. 평년과 다르게 학교도 못 갔어요. 학교 가더라도 교차해서 갔잖아요. 어, 지난주는 뭐 일 학년, 이번 주는 우리 학년, 뭐 이런 식으로 갔단 말이에요. 전례 없었던 사월, 오월 개학이 이루어졌어요. 뭔가 되게 이상하죠. 코로나 때문에, 그 하나, 눈에 보이지 않는 것 때문에 온 세상이 마비가 되고 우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뭐 학생 입장에서는 되게 좋았대요. 어, 쉬니까. 아무튼 그 코로나 때문에 모든 세상이 이상해졌어요. 성경에는 전염병에 관련된 이야기들이 몇 곳이 있어요. 근데 그 전염병이 왜 진행됐는가 보면 전부 다 사람들의 죄였거든요. 사람들의 죄 때문이었어요. 홍수 또한 사람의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벌하신 건데, 전염병, 지금 코로나십구 같은 그 전염병, 성경에도 전염병이 많이 나오는데 그 전염병의 시작은 인간의 죄였다고요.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또 다른 기회들을 주시면서 기다리셨고 되지 않으면 새 판을 짜셨어요. 저는 지금 이 시기가 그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새 판을 짜야 될 시기. 저는 그 기둥이 우리 익산동산교회 중고등부 학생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나라가 있어요. 여러분, 여기서 짧게 정의를 내릴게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천국 얘기를 하잖아요. 이 하나님 나라는 장소 개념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는 뭐냐면 하나님이 나의 주인입니다 라고 하는 그 순간 자체가 하나님 나라인 거예요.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 나라는 그거예요. 여러분들의 주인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세요? 그러면 하나님 나라에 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 나라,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는 것, 그때부터 여러분들이 기둥 노릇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무나도 사람들 바라보면서 죄들이 많으니까 도저히 못 참겠으니까 코로나십구라는 전염병을 내리셨다고 저는 확신을 해요.
우리가 그 대상에서 비껴나갈 수 있을까? 그렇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모든 사람이 죄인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죄인들 가운데 아브라함이라는 죄인을 세우셨어요. 그가 의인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근데 하나님 그를 부르신 이유는 그에게 기회를 주신 거예요. 믿음으로 반응을 했단 말이죠. 그래서 그로부터 시작을 한 겁니다. 우리 모두 똑같은 죄인이에요. 하나님이 기회를 주시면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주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고백하면서 그 새 판의 기둥 되길 원합니다. 고백하면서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새 판을 짜야 될 시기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새 판의 기둥을 찾으세요. 코로나십구 때문에 일 년이 버려졌어요. 이천이십 년. 그 버려진 일 년 되찾을 수는 없지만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서야 될 것은 알아요. 우리가 지금까지 어떻게 살았는가. 그것 때문에 전염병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이제 어떻게 서야 하는가. 하나님 앞에서 의인으로 거룩하게 구별되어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때 하나님 원하시는 새 판의 시작이 이루어질 거예요. 그 주역들이, 그 기둥들이 우리 익산동산교회 중고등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가 죄인입니다. 제가 선악과를 먹었고 제가 바벨탑을 쌓았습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고 제가 원하는 것들만 했습니다. 그것이 못마땅하여서 그러한 죄인들이 이 세상에 만연해서 하나님 새 판을 짜시려고 코로나십구를 내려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다시 우리 모습들을 진실되게 돌아보고 하나님 앞으로 다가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십시오. 내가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이심을, 그 주인 앞에서 우리가 거룩하게 살기를 다짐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